안녕하세요. 책 읽어드리는 J Galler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책장에 문득 오래전에 보았던 손때 묻은 시집이 있어 다시 한번 펼쳐보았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 말이 옛말이 된 요즘 시대에 그보다도 더 오래되어 왠지 곰삭은 듯한 내용과 표현들이 마음을 푸근하게 감싸줍니다. 그 푸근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 제가 낭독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예전에 읽었던 책들을 다시 펼쳐보니 그 느낌들이 또한 새로워서 매번 행복해지곤 합니다. 오늘 낭송할 시들은 이천사 년도에 도서출판 푸르름에서 출판된 한 권으로 읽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 백십일 선에 들어있습니다. 이 책에는 국내 유명 시뿐만 아니라 외국 시인들의 시들도 다수 들어있습니다. 외국 시인들의 시와 국내 시인의 시를 비교하여 읽어보면서 새삼 한글의 아름답고 섬세한 표현력에 감탄하곤 했습니다. 아름다운 서양의 시도 우리 글로 고스란히 번역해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에 번역의 한계로 인해 표현의 미묘한 뉘앙스를 다 잡아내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 듯하여 무척 안타까웠습니다. 시어 하나하나에 복합적인 감정을 담을 수 있다는 점이 우리의 시를 더욱 아름답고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시 네 편을 낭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아름다운 우리 시의 바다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책 읽기를 즐겨 하시는 여러분, 시와 함께 오늘도 행복하세요. 낙화, 이형기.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봄 한철 격정을 인내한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분분한 낙화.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에 쌓여 지금은 가야 할 때. 무성한 녹음과 그리고 머지않아 열매 맺는 가을을 향하여 나의 청춘은 꽃답게 죽는다. 헤어지자. 섬세한 손길을 흔들며 하롱하롱 꽃잎이 지는 어느 날, 나의 사랑, 나의 결별, 샘터에 물고이듯 성숙하는 내 영혼의 슬픈 눈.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용혜원. 삶이란 바다에 잔잔한 파도가 치고 있다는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있어 낭만이 흐르고 음악이 흐르는 곳에서 서로의 눈빛을 통하며 함께 커피를 마실 수 있고 흐르는 계절을 따라 사랑의 거리를 함께 정답게 걸으며 하고픈 이야기를 정답게 나눌 수 있다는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한 집에 살아 신발을 나란히 함께 놓을 수 있으며 마주 바라보며 식사를 함께 할 수 있고 잠자리를 함께 하며 편안히 눕고 깨어날 수 있다는 것이다. 서로를 소유할 수 있으며 서로가 원하는 것을 나눌 수 있으며 함께 꿈을 이루어가며 기쁨과 웃음과 사랑이 충만하다는 것이다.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삶의 울타리 안에 평안함이 가득하다는 것이다. 삶이란 들판에 거세지 않게 가슴을 잔잔히 흔들어 놓는 바람이 불고 있다는 것이다.
그대 앞에 봄이 있다. 김종해. 우리 살아가는 일 속에 파도치는 날, 바람 부는 날이 어디 한두 번이랴. 그런 날은 조용히 닻을 내리고 오늘 일을 잠시라도 낮은 곳에 묻어두어야 한다. 우리 사랑하는 일 또한 그 같아서 파도치는 날, 바람 부는 날은 높은 파도를 타지 않고 낮게 낮게 밀물 져야 한다. 사랑하는 이여, 상처받지 않은 사랑이 어디 있으랴. 추운 겨울 다 지내고 꽃 필 차례가 바로 그대 앞에 있다. 어머님을 그리며 신사임당. 머나먼 고향집은 첩첩산 너머 언제나 꿈속에서 달리는 마음. 한송정 언저리엔 외로운 달 뜨고 경포대 앞에는 한 줄기 바람. 갈매기는 모래톱에 모였다 흩어지고 고깃배는 파도 위로 오고 가리니 언제나 강릉길을 다시 찾아가 때때 옷 입고 슬하에서 바느질 하랴.